돌싱글즈5의 혜경이 규덕과 결별을 인정했습니다. 혜경은 인스타로 팬들과 소통 중 규덕과 현재 만나지 않는다고 밝혔는데요. 한 팬이 너무 잘 어울려요. 예쁜 사랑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래요라고 남기자 혜경은 현커는 아니지만 행복 응원 주셔서 감사해요라고 답글을 남겼습니다. 이에 또 다른 팬이 혜경 규덕 커플 많이 응원했었는데 벌써 헤어졌다고 하니 너무 허무하네요. 누가 헤어지자고 한 건가요? 라고 댓글을 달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곤란스러워서 제대로 답변 못드려 죄송해요. 다만 첫 방영하는 시점에서 관계에 변화가 있었다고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주에서의 시간이 짧지도 길지도 않은 시간인지라 서로를 알아감에 부족함이 있었어요. 여러모로 아쉬움이 남네요라고 답글을 남겼습니다. 규덕과 혜경은 최종 선택에서 서로를 선택했기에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았는데요. 돌싱글즈5 방송이 끝나자마자 혜경은 인스타를 오픈하고 규덕과의 결별 소식을 알렸습니다. 둘의 만남을 응원한다는 똑같은 질문에 규덕은 응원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을 달았는데요. 이별 소식을 전하는 둘의 자세가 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에 한 네티즌은 헤어졌다고 선포하길 기다렸던 것처럼 서로 홍보용으로 써먹고 버린 거지 뭐. 잘 놀다 갑니다 이거 아님? 이라며 규덕과 혜경의 만남이 비즈니스 관계라는 걸 예측했습니다. 첫 인상 투표 4위의 규덕이 하룻밤 만에 혜경 마음에 들 수 있었던 건 혜경이 구글링을 통해 규덕이 변호사란 걸 알아차리고 선택을 했지만 남자로서의 매력은 끝내 느끼지 못한 게 아닐까 합니다.